네, 애청자 여러분, 그리고 좋은정보 VIP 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예, 연휴 잘 보내고 화요일 우리가 비교적 좀 괜찮다라고 생각해서 여러분께 아침에 모닝 브리핑도 저점 매수 기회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히려 지수가 예상치 못한 급락이 나왔습니다. 많이들 힘드셨을 겁니다. 제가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 방송은 특히 이제 시황 전략에서 매우 중요하잖아요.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많이 힘드셨을 텐데 좋은 정보 선장이 응원을 할 겁니다. 그냥 막연한 응원이 아니고 제 시황 전략을 들으면 어느 정도 아마 이제 아, 지금 오늘 좀 잘 지냈구나 그런 생각도 들을 거예요. 예, 그리고 하여튼 여러분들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저도 힘듭니다. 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좋은 정보 선장한테 큰 힘이 되고 또 여러분들 계좌도 좋아지지 않겠는가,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오늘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도 우리는 해냈습니다. 제가 이제 그 코로나19 재확산, 이제 거기에 대해서 그 조짐에 대해서 제가 이제 스페셜로 여러분께 방송해 드린 게 있습니다. 예, 바로 이겁니다. 이제 연휴 때 쉬지도 않고 코로나19 재확산 관련 대장주 총정리, 그 내일 급등 예상 종목들 이렇게 해서 한 종목은 제가 여러분께 노출 안 시키고 히든으로 놨잖아요. 이제 VIP는 또 저를 믿고 따르실 분들 <laughs> 제가 별도로 드렸는데 그 역시 오늘 멋지게 급등 수익이 나왔습니다. 뭐가 몇 프로 오르고 이 액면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어떤 종목들을 얼마에 사서 수익을 내느냐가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게 바로 신풍제약이었습니다. 제가 황맥기를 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고 그런 패턴도 우리 꼭 공략할 거라고 말씀드렸죠. 자, 믿고 함께 하신 분들 오늘 그 수익이 얼마냐? 예, 무려 15% 급등했고 실제 수익마도 12%, 오늘 같은 급락장에서도 이 기법에 대해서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어떤 말씀을, 지금 장은 지수가 상당히 좀 불안하다. 물론 대세 기조를 훼손하지 않았지만 지금은 단기 수익이 극대화하는 게 최고다 라고 해서 어제는 제가 VIP님을 모시고 야, 중기 종목 좀 주세요. 물론 우리 이제 제2 알테오젠 같은 거 지금 쓸어 담고 있는데 저점에서 주세요. 그러길래 아, 지금 장은 불안하니 어제 밤 8시에 우리 VIP 전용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저를 믿고 따르신 분들에서는 저는 혼신의 힘을 다합니다. 그래서 단기 수익 이따 극대화합시다 라고 얘기했던 게 바로 신풍제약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뭐 일부 또 내리는 종목들 없겠습니까? 패닉장에서. 그러나 첫 바따로 공략한 종목이 제가 여러분께 예고한 대로 다 약속 지켜드렸다.
하여튼 황맥기 대단하죠? 여러분들 그동안 수익에서 소외되시고 이제 마음대로 생각하시는데요. 잘하게 생각하시 마시고 왜 이런 종목들을 황맥기가 잡아냈고 좋은 정보 VIP 방에서 공략했는지 그냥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쿠어바디스 주요 어디로 가시니까 힘들게 매매하시고 하시지 마시고, 예? 여러분들 검증된 전문가 그러면 황맥기와 함께라면 좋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물론 이제 펜은 좀 다 바뀔 거예요. 하여튼 축하드리고, 저희도 이렇게 오늘 거의가 뭐 좀 상승 종목도 하락 종목도 1대 9가 되는데 뭐 좀 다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오늘 VIP니까 어떤 말씀을 드리냐, 이때 잠깐만 약간 두서가 없더라도 이해하세요. 왜? 이건 저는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려는 거예요. 지금 겁먹지 마시라고. 내일은 패가 바뀔 것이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어요. 무료 톡방 814분이 지금 저희 구독자분도 이제 6,000분에 육박하고 있고 아주 기하급수로 증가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려요. 그래서 패닉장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은 달라질 것이니 저만 믿고 주식 잊으세요. 어떤 게 달라지지? 패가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제가 지금부터 그 논리를 시황 전략과 함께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두 번째, 정말 무엇보다도 수익 내는 얘기예요. 오늘 코로나 관련 종목들이 다 급등해 나왔죠. 어제 제가 심층하면서 코로나19 관련 종목들 씨젠, 녹십자 오늘 좀 이게 뭐 셀트는 안 좋았는데 제넥신도 괜찮았죠. 카카오 이런 것들 비교적 괜찮은 급락장에서도 YBM넷, 알서포트, 글쎄 난 게임즈는 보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닥 좋아하지 않아서. 지어스포츠도 플러스 나왔고 비트컴퓨터 이렇게 노랗게 언더라인 치는 거 다 섹터별로 구분해서 여러분께 팁을 드렸어요. 근데 여기에 씨젠을 어제 제가 하도 정신없어서 예? 그 씨젠 차트 그 수젠텍으로 말씀드렸던데 <laughs> 이거 죄송하고요. 예, 그런 것 정도 이해하실 수 있죠. 그걸 가지고 또 지적해 주시고 그래서 제가 감사하게 잘 받아들였습니다. 뭐 다른 것들은 별로 안 봤어요. 뭐 올른 것도 거의 올랐겠죠. 그러나 여기에 보면은 신풍제약은 제가 언더라인을 안 쳤습니다. 소위 말해서 여러분 기분 나쁘게 하지 마시고요. 이건 저 VIP님들 이건 히든 카드였어요. 이따 황맥기 다시 한번 영어 해봅시다. 그래서 결국 수익을 어떻게 맥점냐고 수익 낼 것이냐 그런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좀 서설이 길어서 죄송한데 그냥 급하게 그냥 나가시지 마시고, 물론 데이터 값도 있고 그러겠지만 뭐 여기저기 또 귀동냥 하셔야 되고 그렇겠지만 좋은 정보는 여러분들 편이고요. 정말 여러분들 계좌 수익이 저의 또 기쁨이기도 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제 방송은 그냥 끝까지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뭐 광고 가끔 나오는 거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그것도 들어주는 여유도 가지시고요. 뭐가 뒤에서 쫓아오나요? 그 기다리는 게 한 5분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시황 전략. 오늘 특이점이 바로 이겁니다. 저도 오늘 의외의 조정이 나왔는데 뭐 대부분 종목들은 다 급락이 나왔죠. 자, 코스닥이에요. 저는 왜 기회라고 봤느냐. 자, 보세요.
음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왔어요. 오음도가 나오면서 오늘 기관과 외국인들 양매도가 나오면서 크게 조정받았죠. 그럼 왜 힘드냐면 고점 대비 지수가 7.37% 내렸어요. 보통 이런 흐름이 나오면 종목별로 미니멈 10%에서, 물론 특이한 거 제외하고 미니멈 10%에서 어디까지 빠져요? 20%, 30% 빠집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주식하신 분들은. 그렇게 힘든 장인데 겁먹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우리가 지난 것들을 반추하면서 보게 되면 답이 나온다. 3월달 완전 이거 패닉이었죠. 이렇게 oscillator가 20 이하로 떨어 0에 가까우니까 반격이 나왔죠. 물론 이때도 하락 종목수의 상승 종목수가 몇 번에 걸쳐서 1대9 나왔어요. 이때도 지금 1대9가 거의 두 번에 걸쳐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또 이때도 이렇게 음선 4개 주고 하나 둘 셋. 저는 긍정적으로 반등할 수 있지만 오음도 줄 수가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미국 시장이 올라서 작전에 올리면 음봉 5개까지 줄 수 있다. 하나 둘 셋 5개 나왔어요. 그러면은 oscillator가 내일은 20 이하로 뚝 떨어질 겁니다. 10 정도 올 겁니다. 그러면 다음 지지선은 어디냐? 이 빠질 때 팍 빠지는 게 좋아요. 다음 지지는 어디냐? 여기에요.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내린다는 것은 이제 worst condition이죠. 안 좋았을 때 여기까지 빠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지금에서 보십시오. 응? 지금에서 자, 이제 또 겁나죠. 그러면 지금 위에서 이렇게 빠져놓고 제가 볼 때는 한 4분의 1 남았어요. 이거에서 꼭 여기까지 빠진다는 보장 있나? 빠진다는 보장에서 당연히 매도해야 되겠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지난 것들을 음봉 날 때 대세장에서 이격 조정이 나면 그때는 어김없이 매수 기회가 있다. 거의가. 뭐 과거에 그랬으니까 앞으로 그러라는 보장 없지만 우리가 최소한 토인비의 역사는 되풀이 된다는 그 기술적 분석의 전제, 그것을 바탕에 까고 봤을 때는 이것도 그럴 가능성이 크죠. 이거 다 제가 체크해드렸어요. 막연히 한 게 아니고 특히 투자 주체별 매매 현황을 보면 그 스탠스가 좀 답이 나와요. 이거 외국인들이에요. 외국인에서 거래소는 안 볼게요. 뭐 삼성전자가 버텼지만 그것도 50% 보고, 외국인의 경우 오늘 장중에 1,900억가량 매도했었어요. 그래서 막판에 쫙 들어 올렸어요. 외국인들이 뭐 좋은 정보 <laughs> 선장이 보내드린 아까 그 문자 보셨나 모르겠지만 <laughs> 그냥 농담이고요. 이들이 2,900억 정도에서 매도하면서 한 900억대, 그죠? 1,000억 가까이를 이 순간에 매수했다는 거예요. 약 1시간 동안에. 그죠? 그러면 얘도 좀 볼 수가 있겠죠? 이격도 이제 다 좁혀놓고 볼린저 밴드 하단이에요. 내린다 worst condition이 여기고 긍정적 오음도 다음에 이 하락권에서 장대 음봉이 나는 경우 있잖아요. 이때는 추세전환 이런 경우 굉장히 많아. 이럴 때 거의가 털리거든요. 겁나서. 그래서 우리 VIP님이 아이고 저 혼자 매수해서 벌써 털렸을 겁니다. 그래서 선장이 잡아주니까 물론 결과는 내일 봐야 되겠지만 그래도 안심이 됩니다. 이게 바로 심리게임에서 저희 리딩을 받는 분들이 이게 누리는 어떤 혜택이라고 볼까? 물론 아직 건망들은 죄송하지만 내일은 패가 좀 바뀌어지기를 고대해 봅니다. 그러면 내일은 이제 어떤 것들이냐. 자, 제가 여러분들 이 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제가 비법 같은 걸 말씀드리면 반출해 보자고요. 아까 이제 제가 코스닥 전체 차트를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서 과거에 이렇게 음봉 나오면서 패닉 장세를 만들었을 때 거의가 그 다음에 rebounding이 나오더라. 그러면서 지금 오늘 급등한 종목들은 물론 참 이게 안 좋죠. 코로나19가 재창궐해서 그렇지만 우리는 왜 이걸 매수했냐면 바로 이때 똑같잖아. 황맥기 잡은 거 제가 말씀드렸죠. 나무가 슈마시스 한번 보실래요? 이런 것들 여러분들 그냥 딱딱딱 선장에 찍어주는 대로 슈마시스가 바로 이때 했잖아요. 나무가 오늘 IT 날렸지만 그래 IT 좀 내렸지만 이게 좀 뭐 피곤해서 혀가 꼬이네. 나무가 이때 잡았던 거 아닙니까? 이때. 그래서 30% 나왔잖아요. 예? 이렇게 20몇 프로인가 나오겠지만 결국 다 이렇게 나무가 얼마 나왔지? 3일 동안 20몇 프로 나왔나요? 아, 21%군요. 죄송합니다. 오히려 또 이렇게 황맥기 잡는 걸 황맥기만 따라서 해요. 여러분들. 지금은 단기 수익만 극대하면 되는 거고 황맥기만 해요. 오늘 또 제가 이 무료톡방에서 아이고 이제 어떤 그 참 저는 이제 그 인간 지표들이 나타나고 이제 난리를 치더라고요. 그 근데 뭐 이거 막 광고 홍보 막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그때 뭐 내보냈더니 음해하면서 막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어떤 분이 가입하려고 그러는데 싹 그 말 듣고 또 마음이 싹 바뀌어져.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우리는 두고 보세요. 두 종목 제2 알테오젠하고 아주 바닥에서 오늘 잡았거든요. 다 수익권이에요. 난 지금 여기서 공개 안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뭐냐면 보세요. 저점을 잡아야 수익이 난다는 얘기입니다. 자꾸 자랑이라고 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 좋은 정보 일찍이 봤죠? 저는 여러분 편이고 여러분들 수익을 응원하는 사람이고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수익이 저희 기쁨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랑하고 맥점 잡아드리는 건 팁하고는 구분하실 줄 아시죠? 이제. 자, 그리고 오늘 신풍제약 이게 또 신풍제약 황맥기 잡았고 그 다음에 여러분께 말씀드린 씨젠이었어요. 씨젠 삼엄도예요. 이렇게 많이 내렸죠. 자, 이때 컵이 화들짝 났죠. 저는 그래서 오늘 진짜 코로나 그것만 없었으면 이렇게 말씀드렸고 이거 다 관심 들어와 있잖아요. 삼엄도 내 반경 나오고 갭 하락 메울 것이다. 정확히 메웠잖아요. 이제 아시겠죠? 근데 대부분 분들은 이때 매수하고 이때 내려면 화들짝 매도한단 말이에요. 누가? 95% 분들이. 95% 분들이 또 여러분 자존심 상한다 그럴까봐 어떤 불리한 걸, 어떤 그런 부류라는 걸 말씀 안 드릴 거예요. 95% 분들이 그래요. 이분들 심리는요, 오르면 사고 싶고 내리면 늘 패대고 싶어.
오를 때. 그러니 내 계좌 살찔 턱이 있나. 그렇죠? 그래서 오늘 멋지게 이것도, 근데 저는 오늘 매수 안 했어. 왜 그런 줄 아세요? 이거 아침 시작한 지 벌써 얼마에 시작했는데 시간에 내렸죠. 이만큼은 진짜 판타스틱 했는데 22만 원 정도 이렇게 살라고 그랬는데 이거 매수 안 했어. 그러면은 이거 오늘 수익 났어봤자 한 10% 내예요. 응? 기똥차게 났어봤자. 우리는 어떤 거였어요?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미니멈 12% 이상 수익 났다고. 허허, 못 믿으시나요? 우리 계장님들이, 우리 이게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서 11.59% 수익이 이제 빵빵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냥 제가 그 회비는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랬잖아요. 신풍제약 이거 12%. 그렇죠? 한 190만 원 수익이시네요. 그러니까 훨씬 수익면에서 이게 좋아요. 화려하지는 않지만 이게 바로 황맥기 잡은 맥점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걸 보면은 차트를 몇 개 봐야 될게. 그래, YBM 엊그제 대장주로 올랐어. 이거 갭 상승해서 먹었어요. 얼마나 먹었을까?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 어디서? 저점에 잡으신 분들, 오음도 졌을 때 잡으신 분들 위너야. 그럼 코스닥 차트 보고 여러분 답이 나오죠? 왜 선장이 이렇게 해서 지금 겁먹지 마라 패가 바뀐다고. 그러면 어떤 종목들 할 것이냐? 이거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오늘 많이 내린 종목들이에요. 알서포트도 이렇게 해서 결국은 여러분 다 말씀드렸고, 알서포트 같은 건 황맥기에 잡은 게 실은 뭐 대략 이 쌍둥이 패턴 나왔을 텐데, 아이고 자꾸 여러분들 잘한 일을 다 잡을 수도 없는 거고, 어디서 이런 것도 어디서 눌림에서 잡으신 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거예요. 여기서 근근히 따라가고 얼마나 잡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갭 상승하는 거 따라가지도 않아요. 아시겠죠? 그러면 씨젠도 그렇고 카카오도 역시 안정대에 가죠? 예? 내가 뭐 여러분들 방송을 보니까 여러분들 카카오는 이때 매수하시라고 그랬어. 똑똑히 보세요. 다다 이때 누를 때. 그럼 여러분들 결국 다 저기죠? 어제 제가 새벽에 잠 안 와서 이렇게 채널 돌리다가 오늘은 제가 여의도 이제 주식왕 출연하는데요. 씨젠에 대해서 어떤 뭐 MBN인가 거기에서 뭐 이게 여러분 절대 그럴 수 있어요. 저도 틀릴 때가 많으니까. 어허, 거기서 씨젠 매도 이렇게 스탑 나오더라고요. 스탑이란 매도라는 거군요. 그래서 저는 속으로 어허, 제가 이제 여러분들 코로나19 그 관련 종목들 있잖아요. 제가 어제 심층 분석해드리면서 대장이 뭐뭐고 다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어허, 오늘 오르겠구만. 정말입니다. 이게 대한민국 95% 여러분들 그 시장 추종 매매하는, 내리면 팔고 오르면 사고 싶은 대부분의 대다수 전문가라든가 또는 여러분들 소위 말해서 개미 투자자들의 심리 상태입니다. 그걸 극복하셔야 돼요. 저점 매수를 이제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저점 매수를 기똥차게 잡아주는 게 뭐야? 황맥기예요. 지금 약간 다소 불안이 느끼시면 일단 제가 가끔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알리처럼, 응? 알리가 한마처럼 나비처럼 나서 벌처럼 쏘고 오라. 와라.
그렇죠? 그거 하고 이제 여러분들 지금 지수가 내렸죠, 오늘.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낙폭했던 바이오, 그 다음에 전기차 2차 전지, IT 섹터. 이제 남들이 오늘 보면은 이제 아이고 역시 이제 코로나19 재창고라고 이제 텔레비 나올 겁니다. Go go 외칠 겁니다. 저는 수도 볼 겁니다. 아시겠어요? 이게 우리 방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사실 레몬도 이거 오늘 급등 나왔는데 말이에요. 뭐 송구하고 그 대신에 이걸로 복수했으니까 사실 레몬도 이때 저점이 잡았는데 종목 압축 교체하려고 그랬었어요, 실은. 그러면 이제 미리 예고드립니다. 그동안 매매가 힘들고 막 그 가슴 떨리면서 매매하셔 수익이 안 나시는 분들, 특히 아까 어떤 회방꾼들 하면서 마음이 움츠러졌던 분들, 이거 무료 톡방에서 하는 얘기예요. 내일 정말 제2의 알테오젠 이거 황금 찬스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벌써 황맥기 돌렸어요. 제가 좀 방송 늦게 했죠. 그래서 황맥기가 찍어주는 종목 내일 또 한번 여러분들 회비는 걱정하지 마시고, 아까 하루에 180만 원도 벌고 뭐 12%씩 벌고 황맥기 몇 점 잡으면 오늘 제가 신풍제약을 맨 넘버 원으로 보내드렸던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럼 내가 미리 또 예고를 해드릴게. 내가 그때도 신풍제약은 여러분 히든으로 나와서 다 예고를 했잖아. VIP에서 이러이러한 종목들을 공략할 것이다. 왜 그런 줄 아세요? 대부분 뭐 인공 시스템이니 뭐 나발이니 하면서 오르는 것도 쫓아다니면서 얼마나 먹습니까? 근데 저는 황맥기가 뭐예요? 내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의 저점 맥점을 기가 막히게 잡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였죠, 여러분? 신풍제약이라든가 나무가라든가 휴마시스라든가 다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의 특징이 뭐냐면 당일에서 3일, 늦어도 5일 내에 5 내지 20% 이런 상승환율이 80% 이상이니까 그냥 먹고 또 먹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오늘 같은 장 급락장에서 자유로운 종목이 없으니까 물론 유지될 수 있지만 노멀한 상태에서는 거의가 8, 90% 다 급등 나와요. 다 여러분들 다 증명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걸 포기하실 거냐 이 얘기입니다. 저는 물론 선택과 판단 여러분 몫입니다. 이제 감 잡으셨고 초기 있으시면 감 잡으실 거고, 그냥 맨날 긴가민가 하고 그냥 저거 회원 모집한다 자랑질한다 그러시면 또 그렇게 받아주시는 것도 내 그분의 의견 존중합니다. 단, 내 그렇게 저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연휴도 멀다 하고 수익들하고 노력하는 전문가에 대해서 비추나 둘러쌓고, 응? 비추나 둘러쌓고 저 뭐 자랑질한다 했었고 맨날 무료 추천이나 달라 했었고 그런 분들은 정말 한번 마음 탁 이 시간부터 좀 갈아잡으시고요. 좋은 정보 친해보세요.
그러면 계좌 팍팍 늘어날 겁니다. 좋은 정보가 친해지는 방법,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힘이 되고요. 또 이제 구체적으로 와서 이제 여기 보면 보시는 영상 밑에 오늘 힘내세요. 내일은 패가 틀려지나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오늘 잘 참으셨고요. 여기에서 좋은 정보 주식TV 무료 여기 간단히 가입하면 지금 이제 810분이 넘으셨는데 이것도 이제 할 거고, 무엇보다도 바로 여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MTNW 머니투데이에서 최우수 전문가랑 다 아시죠? 1등, 예? 회원수 1등 다. 그러니까 여기 회원가입을 딱 클릭해서 눌리시면 여기 나옵니다. 어떤 분은 가격도 물어보시는데 어떻게 전문가가 거기다 가격 뭐 얼마입니까 씁니까? 이거 보시면 다 여기 또 무료 톡방에 보면은요, 여기 814명이네. 오늘 또 많이 오셨는데 여기에 보면은 회원 가입하는 방법 다 나왔어요. 우리 방 운영 전략이라든가 다 여기로 하시면 되고요. 조금 더 조그맣게 나왔으면은 여기 가입하시면 되고, 만약에 그 가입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6시까지는 2077-6200 1600-5908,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여의도 주식왕 출연 밤 6시부터 12시까지는 010-917-6345로 전화 주시면 운영자가 전화를 받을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전화가 안 되면 좋은 정보 VIP 가입 요청하게 되면 내일 또 황맥기가 찍어낸 멋진 종목 제2의 알테오젠 하늘이 내린 기회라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 그럼 뭐 여러분들 뭐 <laughs> 가지시든 안 가시든 다 여러분들 선택인데 저 믿고 함께 우리 멋지게 성공 투자하십시다. 많이 힘드셨을 텐데 오늘은 주식 잊으세요. 오로지 좋은 정보 선약만 믿으면 여러분들 계좌는 좋아질 겁니다. 늘 믿음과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